혹한의 날씨 속에 육군 십일 기동사단이 도하훈련을 했습니다. K 이십일 장갑차 등 궤도장비 오백여 대가 대거 참여해 기동사단의 힘찬 기세를 보여줬습니다. 현장에 신소진 대위가 다녀왔습니다.
눈 덮인 산으로 둘러싸인 강원도 홍천군 홍천강 일대. K 이십일 장갑차가 기동하는데 얼음이 떠다니는 하천이 앞을 가로막습니다. 강가에 물안개가 피어오르듯 연막을 치고 기관총의 엄호 아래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폭 백여 미터에 달하는 강을 거침없이 건넙니다. 우렁찬 궤도 장비의 엔진 소리와 함께 물길을 헤치고 힘차게 전진하는 성공적인 도하훈련을 펼쳤습니다. 혹한기 훈련 일환으로 실시된 이번 도하훈련은 기동사단의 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고 제병협동 태세를 완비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훈련에는 사자여단을 필두로 사단 예하부대 장병 오천여 명과 궤도장비 오백여 대가 대거 참여했습니다. 장병들은 전우애로 함께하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차가운 홍천강을 전우애로 녹이며 건넌 기분입니다. 단차장부터 조종수인 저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이면 그 어떠한 적도 쉽게 이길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소대장으로서 처음 하는 도하작전이었지만 소대원들과 함께여서 두렵지 않았습니다. 공세기질의 최정예 기동사단의 일원으로서 결정전 전투에서 앞장서 싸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이번 훈련은 혹한기 결전태세와 연계한 다양한 훈련도 진행됐습니다. 일반 차량의 안전을 고려한 전차와 자주포 장비의 도로 기동에 이어 전술 집결지에 도착하고 기동하는 가상의 적을 향해 끊임없이 불을 뿜었습니다. 혹한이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단결된 제병협동으로 적을 경멸할 수 있는 굳은 의지를 다졌습니다.
중대원들과 이번 강습 도하를 준비 및 실시하면서 끈끈한 전우애와 단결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최고의 중대원들을 이끄는 최정예 기동사단의 중대장으로서 임무 수행하고 있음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부대는 한파에도 궤도 장비를 원활히 운용하기 위해 방활구를 설치하는 등 악천후에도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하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차를 에이는 혹한의 날씨에도 이곳 훈련 현장의 열기는 매우 뜨겁습니다. 사단은 앞으로 여단 전투단 훈련과 쌍방 훈련 등 다양한 종류의 훈련을 통해 혹한기 전투태세를 확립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신소진입니다.